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카르마 6초월. 카르마는 명함도 안 주기 때문에 이번에 뽑아야죠. 자, 카르마 6초월도 싸게 싸게 가봅시다. 아, 풀천장인데 40분 남았어. 카르마 차려. 그래 그래. 휴, 30분 바뀌었다.
피하지 않고.
자, 이제 루비입니다. 어? 키타 키타? 카! 다시 다시 혈 뚫렸다, 혈 뚫렸다. 본주님 혈 뚫렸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떴다. 그가 왔습니다. 50뽑에 또 한 장 먹습니다. 아, 미쳤다 미쳤다. 왔구나.
나는 내 과오를 피하지 않고.
자, 몇 장 남았죠? 4장째. 이제 2장 남았다. 어? 선생님, 이번에도 50뽑! 내가 말했지. 시멘트로 쌓아 올리는 거라고. 어? 어허이.
지울 수 없다.
아, 세상에서 뽑기가 제일 쉬웠어요. 커트. 2만까지 갈 때까지 그냥 카르마 계속 뽑으라고요? 본주님, 카르마도 12초월 할 거야? 아, 곤란한데. 아, 본주님 뭐 카르마도 12초월 해야 하는 거야? <laughs> 자, 여기서 둘, 셋. 자, 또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이번엔 누구냐? 일단 찐쓰고요. 네, 또로롱. 아, 이거 너무 소리가 듣기 좋아, 이거 또로롱 소리. 과거는 지울 수 없다. 자, 여기서 자, 세노. 아! 도망갑시다. 뚫렸니 혹시? 아, 리나. 아, 그래. 한 번쯤 이렇게 코 낄 때도 있지. 근데 대신 이제 이게 반천장이랑 뭐가 다른가요? 어?
전력으로 마주할 것.
선생님, 이게 반천장이랑 뭐가 다릅니까? <laughs> 아. 자, 여기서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와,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린 12초, 카르마 12초월 축하드립니다.
지울 수 없다.